있어서 각도가 있어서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 쳐다보시면 돼요.
아, 예,
5번하고 우물정자.
예,
그럼 얘가 세 번 이렇게 움직이면서 삑삑삑 소리가 나요. 그죠?
예.
그리고 추가할 때는 5번하고 이쪽으로, 예, 그쪽으로, 예, 예, 또 등록된 거고요.
이제 다른 사람 오면은요. 예,
다른 사람이 추가할 거면 종료할 때 이제 별표 눌러주시면 되고, 예, 이 안쪽에 등록 버튼 누르고 5번하고 해보세요.
예, 예. 다 하고 나서는 별표. 예, 누르고, 오, 이거 눌렀죠?
5번하고, 예, 5번하고 우물정자, 별표, 아, 저기 우물정자.
5번 하고, 아, 5번 우물정.
이렇게 쳐다보고 계시면 삑삑삑 소리가 세 번 나면서 등록이 되는 거예요.
그러면 세 번.
아무것도 없어요.
아, 그리고 내가 이제 우리 식구 다 했다면 별 누르면 돼요?
간단해요, 그냥. 예, 마지막에.
아, 마지막.
추가할 때는 5번 누르고 서 계시면 되고, 처음에는 5번하고 우물정자.
아, 5번 누르고.
그럼 이제
잠깐만요. 나 이게 옛날하고 틀려서. 다시.
제가 여기 다 저기
아, 처음 등록, 처음 할 때는
5번하고 우물정자.
5번 우물정.
네.